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일 번 뿌리, 일 번 뿌리 하이 좋고요. 성장 좀 살아있고, 자, 두아목이네, 두아목. 자, 뿌리 좋습니다. 일 번, 일 번은 두아목입니다. 두아목의 단엽변입니다. 단엽변. 약간 나사끼도 있는데 단엽변이라는 단엽이라 해야 되나, 확실히 나중 카메라 확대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새촉이고요. 아직까지 꽃은 못 봤습니다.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꽃은 못 봤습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약간 줄라사가 사사사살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 두아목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요 오가져 있는 거 보고 여기도 오가져 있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야, 장난 아니고 오가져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여기도 신화에도 장난 아니게 오가져 갖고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약간 줄라사도 베이지요. 신화에도 약간 줄라사가 보입니다. 자, 정통 두아목에, 와, 야, 여기서는 두아가 필지 안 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두아가 안 피면 필란이 있겠습니까만은 또 내가 그런 말 하면 두아 또 안 피면 뭐라 하겠지요. 그런 확실히 뭡니다. 꽃은 안 받습니다. 안 받고 정통 두아목입니다. 이거 진짜 오가져 있는 거 이거 한번 보십시오. 다 백어치 딱딱딱딱 오가져 갖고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오가져 있는 거 완전히 막, 막 백어치 전, 전체적으로 오가져 있는, 있습니다. 치마에도 이것도 오가져 있고 다 막, 막 난초가 다 오가져가 딱 두아목같이 생겼네요. 정통 두아목이네요. 하, 참, 그건 나사끼도 있고 약간, 아, 모르겠습니다. 약간 제가 보기에는 뭐가 있는데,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닙니다. 아이고요. 그럼 정통 두아목의 단엽성입니다. 단엽변입니다. 단엽변. 약간 줄라사는 있습니다. 뭐 단엽을 해도 뭐 무관할 정도로 난초입니다.
자, 일 번 두아목 단엽 배내 촉수는 색초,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이 번 뿌리 좋습니다. 깨끗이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살아있고요. 좀 깨끗이 금개입니다. 금개. 자, 좋습니다. 금개 놓고 이 번 이 번은 금개 놓고입니다. 금개 놓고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여기 쫑대인데 여기 한쪽이라 쳤습니다. 그리고 이건 신화고요. 자, 제가 봤을 때 이건 벌써 누렇게 되어가는 금개 쪽입니다. 금개 쪽. 금개 쪽이고요. 색깔도 잘 나오고, 이거 보십시오. 신화에도 색깔이 잘 올라오고 이쪽에는 완전히 금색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금개 놓고입니다. 타지도 안하고 금개입니다. 금개. 자, 이거 보십시오. 난초가 예쁘장하고 딱 서는 난초네요. 딱 서고 잎도 요, 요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이 밴도 요 보십시오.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자, 작게 볼게요. 이런 식으로 금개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금개. 아, 이 색깔이 신화 때보다 어, 햇볕을 많이 보면 금색으로 많이 가겠네요. 이 번 금개 놓고 한쪽에 일신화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 아, 다섯 촉에 뿌리는 또 좋고요. 성장좀 다 살아있고, 아, 뿌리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자, 정통 단엽입니다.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자, 삼 번. 아, 좋다. 단엽 치고는 최, 최고입니다. 자그마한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이것도 아직까지는 꽃은 못 봤습니다. 다섯 촉이고요. 크기는 삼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야, 어릴 때 제가 산채될 때 이런 단엽을 좀 했는데 좀 완전히 자그마한 단엽입니다. 자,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사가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있습니다. 이게 또 여기도 나사 저글저글저글저글 있고요. 자, 이쪽에도 나사가 저글저글저글저글 있는 단엽입니다. 자, 나사가 자글자글자글 다 있지요. 근데 이 단엽이 이 작은 단엽이 여기 이런 식으로 저 어릴 때도 그 남해하고 하동에서 이런 걸 많이 캤습니다. 캤는데 이게 무슨 산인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국기입니다. 또 내가 뭐 지방 걸 물으면 그 이야기 한 기지, 또 이거는 백 퍼센트 한, 한국기입니다. 자, 단, 자, 나사게 빡빡 들어가고 좋네요. 자그마한 단엽이 예쁘장해. 아, 여기는, 여기, 여기는 수태입니다. 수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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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태. 자, 좋습니다. 삼 번 단엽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다섯 촉의 금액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다섯 촉입니다. 자그마한 단엽입니다. 꽃도 아직 못 봤습니다. 사 번. 사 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자, 잘 키웠나요? 항산반입니다. 좋습니다. 성경금 다 살아있고 뿌리 좋네요. 사 번. 사 번은 어, 진청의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은 자, 자, 보시면 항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항산반 여기도 남아있고요. 할머니 촉에 지금 배중입니다. 할머니 촉도 이렇게 다 남아있습니다. 아, 할머니 촉에 엄마 촉, 엄마 촉도 이렇게 다 산반이 남아있고요. 그 다음 신화촉에 보십시오. 산반이 잘 들어가, 항, 항산반이 잘 들어가, 이 치마 옆에 딱 오가져 갖고 도화문꽃이 나옵니다. 여기 벤이 여기서 엄청 좋았는데 여기서 벤이 산반이 잘 들어갔고, 여기 보십시오. 도화문꽃이 딱 오가져 갖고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오가진 게. 자, 항산반입니다. 자, 내가 뭐 안 오가진 걸 오가졌다 할 수는 없는 건데 오가졌습니다. 여기가 신한가, 여기가 신한가, 여기가 신하네. 여기가 산반이 잘 들었네요. 자, 잘 오가지고 진청에 난초는 좋아 보이네요. 사 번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오 번 뿌리. 오 번 뿌리 좋고, 좋고요. 약간 탄환사 있는데 오 번 뿌리 좋고요. 신화 한 개 나고 있네요. 자마, 자마가 신화입니다. 신화 한 개 나고 있고요. 자, 여기도 놓고입니다. 놓고. 자, 가닥지에 완전히 놓고네요. 뿌리 좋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삼 반 노코입니다. 내촉이고요. 이것도 꽃은 아직 못 봤습니다. 내촉에 일치나 있고요. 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약간의 이 무지 비슷한 데서 요리, 요, 여기서 요 호가 한 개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이거는 오래된 촉입니다. 여기 일이 나왔는데 요 노코로 나왔습니다. 노코로. 요 보십시오. 신화에 이런 식으로 강엽에 노코로 잘 빠져 있습니다. 좀 보십시오. 노코로도 잘 빠져 있습니다. 색깔도 좋고요. 노코로도 잘 빠져 있고, 이쪽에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 다 오가져 갖고 노코도 잘 들어가고 요번에 신화에 좋은 식으로 잘 빠졌네요. 삼 반 노코. 자, 삼 반 노코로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오 번 삼 반 노코 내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이것도 꽃은 못 봤습니다. 백 퍼센트 제가 책임집니다. 육 번 뿌리. 아, 딱 깨끗해 좋네요. 신화도 한 개 딱, 자마도 한 개 살 올라오고, 자마가 두 개가 쫙 붙어 있네요. 자마가 두 개. 두 개 딱 붙어 있고요. 이거는 대곡 단엽이랍니다. 대곡 단엽. 자, 대곡 단엽 동실동실하네요. 대곡 단엽. 좋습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육 번. 육 번은 대곡 단엽입니다. 대곡 단엽이고요. 두 촉에 일종대 있고요. 아, 화면 흐리게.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배는 한번 보십시오. 둥글게. 자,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둥글게. 전체 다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대곡 단엽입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약간 나사끼도 저글저글 하지요. 이거는 보지를 못하겠네요. 딱 너무 옹가져 갖고 미끌 달린 것도 아닌데 쫙 옹가져 갖고 이거 벤이 딱 잘린 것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대곡 단엽인데 정통 대곡 단엽이네요. 자, 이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옹가져 갖고 잘 보기도 힘들고 좀 그렇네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곡 단엽입니다. 야, 약간 이거는 뭐 점이 찍혀 있는데 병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히는 병은 아닌 것 같네요. 자, 육 번 대곡 단엽 두 촉에 일종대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뿌리. 와, 또 뿌리 많고 좋습니다. 촉수도 많고요. 촉수도 여섯 촉이네요. 촉수가 여섯 촉이네요. 아, 뿌리 좋습니다. 잘 키웠습니다. 자, 잘 키웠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벌브도 좋고요. 칠 번. 칠 번 서산반입니다. 여섯 촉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그리고 여섯 촉이고 서산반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바가지 모양으로 둥근 변이고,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옹가져 있는 변입니다. 이것도 많이 까랑까랑하고요. 변도 틀어지고 오가지고 두화변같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랬네요. 자, 여섯 촉인데, 자, 힘이 좋 했는데 단 한 가지, 이것도 꽃을 못 봤다는 겁니다. 못 봤습니다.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여섯 촉이고 내년에 꽃을 봐도 될 정도로, 야, 도화목 도화변같이 삼반 서산반인데 삼반 도화목같이 잘 나왔네요. 여기. 자, 이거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갖고 둥근 변에 좋네요. 자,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는 종자입니다. 서산반 여섯 촉입니다. 촉수가 여섯 촉입니다. 자, 칠 번 서산반 여섯 촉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단엽입니다. 반성물이 들어가 있는 단엽입니다. 뿌리도 좋고 신화도 한 개 달려 있고요. 좋습니다. 자, 자마가 달려있는 자마입니다. 자마. 팔 번. 팔 번은 정통 단엽입니다. 반물이랍니다. 반물. 반물이고요. 한 촉에 일종대 있고요. 일자마 있습니다. 일자마 있고요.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강엽이고요. 이거는 자, 서반물이 있다고 했는데 약간 서반물이 비치고 있, 습니다. 여, 여 보시면 서, 서반이 아니고 서승 반물이 약간 석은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있고요. 카메라상으로도 반물이 배이고 있습니다. 자, 단엽이고요. 정통 단엽인데 나사끼도 자, 자글자글하지요. 나사끼도 있고요. 자, 반물이 이런 식으로 자, 꺼져 약간은 있습니다. 반물이. 이 난초도 좋아 보이네요. 아, 또 이리 돼갖고 요리 됐습니다. 이거는 약간 둥근 변에 나사끼도 자 깔려 있고요. 여기는 반물도 자 깔려 있는 난초입니다. 자, 팔 번 정통 단엽 반물에 한 촉에 일종대 일자마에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구 번, 구 번 뿌리, 와, 좋습니다. 다 구 번 뿌리도 좋고요. 자, 좋습니다. 구 번 뿌리 성향금 다 살아있고 진짜 뭐 나무랄 데 없네요. 아, 구 번, 구 번은 너, 너울 장단엽입니다. 너울 장단엽, 너울 단엽입니다. 너울 장단엽이고요. 세촉이고, 어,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서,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 보일랑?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전체 다 밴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 다 잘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쫙 오가져 있고요. 단엽이 널 단엽이라서 그런가 뻣뻣하게 장난 아니네요. 밴도 장난 아니고, 여기는 약간 잎이 잘려 있습니다. 그런데 와, 장난 아닙니다. 너울 단엽이, 야, 이건 밴이 장난 아니네요. 야, 이런 식으로 자, 오가져 갖고 비틀어지고, 이것도 단 한 가지, 이것도 꽃을 못 봤습니다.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꽃을 보지 못한 난초입니다. 너울단엽. 구 번 너울단엽 장단엽 세촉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뿌리도 좋고요. 약간 탄환상 있는데 열 번 뿌리도 좋습니다. 이거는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좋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열 번, 열 번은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요. 아, 두, 두 촉에 일 벌버 있습니다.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항산반이 남아 있고요. 이쪽에도 항산반이 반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항산반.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리 봐도 잘 들어가 있고, 소입장에도 잘 들어가 있고, 이리 봐도 잘 들어가 있고, 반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이 항산반 치고는 진짜 좋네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항산반이 반 이상 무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항산, 항산반이 이런 반 이상 무갖고 있는 게 좀 드뭅니다. 근데 항산반에 이런 잘 들어가 있네요. 열 번 항산반 두 촉에 일 벌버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